메이드 복장은 아니지만 <laughs> 아무튼 오늘은 <laughs> 주인님 <laughs> 아니 근데 주인님 뭘 계속 곁들여 먹는다고 하시는데 저 말고 그냥 <laughs> 일을 열심히 하셨으니까 오늘은 목욕부터 해서 먹기 전에 <laughs> 목욕부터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, 주인님? 목욕부터 하시고 그 밥을 따로 나중에 먹으시는 게 어떨까요, 주인님? <laughs> 아, 씻어서 먹어. 아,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, 주인님. <laughs> 저를 먹는 게 아니고요, 주인님. <laughs> 주인님, 저를 먹는 게 아니라고요. <laughs>